자, 포스코디엑스가 오늘 장중에서 플러스 팔 퍼센트까지 현재 유지가 되고 있고, 많게는 구 점 이팔 퍼센트까지 상승이 나오고 있어요. 지금 현재 시간이 열두 시 조금 넘어가고 있는 시장인데, 어, 십이월 첫째 주는 좀 재미가 없었다라고 표현을 할 수 있어요. 그러나 중요한 포인트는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여기 십이월 일일 되자마자 어떻게 됐어요? 포스코디엑스가 여기 이십 일 이동평균선 위에 차트상 안정적이다라고 판단을 내릴 수 있는 그 부근까지 반등이 나왔고요. 그 다음에 오늘 이런 식으로 월요일날 또다시 한번 추세를 들어올리는 듯한 무빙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포스코디엑스가 이번 반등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것인지, 혹은 신규로 진입을 고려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대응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봐드리고요. 그리고 목표 주가 어떻게 설정해야 되는지 이런 부분까지 호재 하나가 나와 있는데 조직을 대대적으로 개편한다는 소식입니다. 그래서 같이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은 이 다른 포스코디엑스 주주님들도 제 영상을 빠르게 받아볼 수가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호재가 가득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주가 반등에도 큰 도움이 되겠죠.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자, 봅시다. 일단 포스코디엑스가 그간에도 이런 식으로 제가 여기 노란색 선, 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이라고 말하는 이 부분에 반등 시도는 좀 몇 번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를 좀 돌려보게 되면은 이 친구는 오랜 시간 동안 이 이백 일 이동평균선 검정선이에요. 얘가 이백일이 딱 일 년입니다. 이 기간 안에 계속 갇혀있던 종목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한 번씩 이런 너무 이제 바닥을 가다 보니까 이렇게 이제 돌파 시도가 나왔는데 나올 때마다 주가가 눌렸어요. 그럼 이건 왜 도대체 눌리냐에 대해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건데, 이거는 백 퍼센트 공매도입니다. 공매도인 거고, 그리고 포스코디엑스의 사업 자체가 미래지향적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의 매출에 만족을 못하는 것도 좀 있기도 했었어요. 그래서 계속해서 이백 일선 돌파 시도가 점점 잦아지다가 이번에 이백 일선 돌파를 완벽하게 해놨고 다시 한 번 더 물량 체크하는 구간에 나와주고, 그리고 이십일선에서 올라탄 케이스가 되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게 왜 지금 십이월 딱 들어와서 둘째 주 월요일부터 이런 식으로 반등이 좀 나오고 거래량이 터지느냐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봐야 된다랍니다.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 구간에 샀다라는 사람이 있다고 하게 되면은 지금 물린 지가 예를 들어서 본절 타이밍이 나오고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장대양봉이 띄우니까 어? 내가 본절에서 나가는 게 아니라 익절을 할 수도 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 그 자리란 말이에요. 근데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물량이 다시 한 번 더 이백에서 밑으로 빠져버리니까 어떻게 돼요? 이 구간에 도달했을 때 여러분들이 가장 고민인 거죠. 묶여있던 시간이 꽤나 많고 과거에 뭐 이런 구간에서 물린 분도 분명히 계실 수 있으니까, 연초에 물린 물량도 있을 수 있으니까 내가 여기서 익절을 해야 될지 혹은 물량을 더 태워서 아니면 홀딩을 해서 더 큰 그림을 그려도 되는 것인지 궁금하실 텐데 이번에는 좀 다르다라는 겁니다. 상황이. 왜 그러냐면은 일단 포스코디엑스의 회사 자체의 근본적인 그 구조부터 봐야 돼요. 이걸 좀 봐야 되는데 포스코디엑스 장인화 회장이 고강도 개편을 인사 지시를 내렸습니다. 삼 년차 혁신체제 완료라고 해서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 어, 안전과 그리고 글로벌 디엑스 조직 신설 전문가를 영입을 했고 연임 여부가를 마지막 해 성적표를 봐야 한다. 철강 수익성 높이고 이차전지를 강화해야 된다는 내용이 나왔습니다. 이 장인화 포스코그룹 회장이 누구냐면요, 포스코 전체적으로 총수가 있을 거 아닙니까? 삼성은 이재용, 에스케이하이닉스는 최태원 이런 식으로. 그 포스코그룹의 장인화 회장이 안전과 혁신을 키워드로 한 조직 개편과 임원 인사를 단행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포스코 그룹 자체가 여러분들 철강에서 대부분의 매출이 나오고 요즘에는 이제 이차전지 쪽으로 좀 사업을 확장을 하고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계속 중대재해가 발생하다 보니까 포스코 디엑스라는 회사 자체가 지금 뭘 하냐면은 안전사고 예방과 그리고 이 산업 전반적으로 디지털로 바꾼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디지털 전환 디엑스에 투자를 좀 한다는 소리가 됩니다. 이 장인화 회장은 임기 마지막 해가 될 수 있는 내년 확실한 성과를 낼 수 있을지 관심이 쏠린다. 그러니까 장 회장도 본인의 커리어상 여러분들 이 장인화 회장이 돈 욕심이 있겠습니까? 무슨 욕심이 있겠습니까? 그냥 본인이 이제는 돈으로 할 수 있는 거 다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다 보니까 앞으로 후대에 어떤 사람으로 기록이 될지에 대해서 더 생각을 하고 있는 게 기업 총수들이라고 합니다. 돈 많은 사람들. 저도 저러보고, 저러보고 싶네요. 아무튼 이 핵심 내용이 여기 나오는데 이번 조직 개편 단행에 따라서 글로벌 안전 컨설팅사와 현장 경험을 갖춘 외부 안전 전문가 영입을 계획을 하고 있는데 안전사고 무관용 원칙에 따라 사업회사 안전경영체계 고도화를 한다라고 합니다. 그러면은 포스코 디엑스는 앞으로 이런 내용들에 따라서 포스코 자체 그룹 내에서 매출을 거의 대부분 포스코 디엑스가 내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포스코 그룹 내에서 안전관리 분야에 신경을 쓴다. 그러면 단기적으로 포스코 디엑스의 주가가 올라갈 수 있어요. 왜 그러냐? 매출로 직결이 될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외에도 이걸 좀 봐야 돼요. 지금 이게 로봇 테마랑 사실 좀 엮일 가능성이 좀 있는데 디엑스와 인공지능 혁신을 위한 채비도 마쳤다. 포스코홀딩스는 지난 시월 그룹 디엑스 전략실장에서 산업공학과 부교수를 영입을 새로 했는데 이번 임치현 울산과학기술대 여기 전략실장으로 임명된 사람이 에이아이와 디지털 로봇 전략 수립과 에이아이 기반 솔루션 개발을 이끌 예정이다. 그 전반적으로 그룹의 인텔리전트 팩토리를 전환하는 데 주도하는 데 핵심적인 역할을 해왔다. 이게요, 여러분들 정말 터닝 포인트가 될 수 있는 게 이거를 디엑스 분야를 정말 혁신적으로 잘하는 그룹이 딱 하나가 있는데, 아, 딱 하나가 아니고 딱 두 개가 있어요. 쿠팡하고 그 현대차거든요. 쿠팡 같은 경우에는 물류센터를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 이 디지털 솔루션 전환을 해서 영업이익이 흑자를 기록을 했을 때가 쿠팡이 미국 상장했을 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도로 제가 기억합니다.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이걸 보스턴 다이나믹스랑 같이 로봇으로 지금 현재 이름 날리고 있죠. 요 친구들도 생산비 절감을 위해서 로봇을 적극적으로 추진을 했어요. 그게 전부 다 뭐예요? 이 디엑스라는 디지털 전환을 말하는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포스코 디엑스가 십이월 되고 이 인사단에 대해서 반응이 나왔어요. 이런 식으로. 지금 이제 거래량이 얼마가 터졌냐면은 거래대금이 오백이십육억 원 터졌습니다. 아직까지는 좀 부족해요. 근데 장중이니까 그런 걸 좀 감안을 해주시고, 근데 중요한 포인트는 여러분들 이 구간의 거래량을 봐야 된다는 거예요. 십일월부터 십일월 초에 연초에 바짝 좀 올라왔죠. 그러다가 쭉 거래량이 잠들어 있으면서 어떻게 돼요? 주가도 당연히 이런 식으로 하락을 하겠죠. 그러나 중요한 포인트는 이 종목이 거래량이 줄었는데 이런 식으로 중요 지지 라인에서 갑작스럽게 들어 올리고 그게 한 번 더 추세로 이어지는 이런 무빙이 나오게 되면은 추세 전환이라고 저는 보통 봐요. 이게 왜 추세 전환이라고 볼 수가 있느냐? 이거는 포스코디엑스도 상장되어 있는 종목들의 특징인데 상장되고 나서 정말 말도 안 되는 종목들도 막 갑자기 이런 식으로 상한가 가는 경우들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 포스코 그룹 자체는 일단은 얘가 어떻게 됐었는지를 좀 봐야 되는 거예요. 과거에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도부터 주가가 빡 올랐을 때 엄청나게 올랐죠. 바닥 오천 원에서부터 칠천 원까지 갔, 팔만 원까지 갔으면은 뭐 몇 배 오른 거예요. 이렇게 봤을 때 한 천 퍼센트 올랐네요. 그러니까 이 종목이 열 배 오른다라는 거는 이 종목에서 정말 엄청난 해자를 갖고 있는 기술력이 나왔거나 혹은 버블이나 광기가 좀 붙었던 당이, 장이었다는 거예요. 근데 이때 시기가 딱 뭐예요, 여러분들? 에코프로가 올라갔을 때 얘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동일하죠? 지금 포스코DX 딱 이 구간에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에코프로 어떻게 됐어요? 오늘 미친 듯이 숏스퀴즈 나오면서 상승하고 있. 그러니까 지금 전반적으로 이런 비슷한 차트, 포스코디엑스도 매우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여기 검정색 선 보이죠? 이것만 주목하세요, 여러분. 이 이백일선을 뚫고 올라갈 때 개인 투자들과 그리고 숏스퀴즈를 유발하는 추가적인 기관 투자들의 공격적인 매수가 이루어지게 된다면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어요. 지금 포, 포스코디엑스도 에코프로처럼 이런 식으로 외국인하고 기관이 대량으로 사주기 시작하면은 주가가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라니까요. 근데 지금 포스코DX 돌려서 보게 되면은 포스코DX 어때요? 최근에 들어가지고 외국인들이 점차 점진적으로 사다가 오늘 장중에 대놓고 사기 시작. 기관 투자도 어떻게 돼요? 금융투자랑 투자신탁, 연기금이 천천히 들어올리고 있는데 이런 매수세가 들어와도 오늘 거래대금이 오전에 얼마가 발생했어요? 오백사, 오백삼십사억. 근데 캔들로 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올라가죠. 이러다가 한번 장대 양봉이 팍 하고 나오게 됩니다. 왜 그래요? 그때는 공매도 여기 쳐져 있는 것들 있죠. 이 공매도 거래대금이 현재 크지는 않습니다. 눌려있던 게 워낙 많기 때문에 신규 공매도가 그냥 무조건 그냥 무기한으로 눌러놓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이것이 청산이 되면서 주가가 숏스퀴즈로 갈 가능성이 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돼요? 이거 그냥 놔두시면 됩니다. 굳이 여러분들이 와리가리 와리가리 할 필요가 없어요. 왜? 에코프로처럼 될 거니까. 이런 식으로. 공매도가 붙어있는 거는 언젠가는 숏 커버를 해줘야 돼요. 숏 커버가 뭐냐? 이런 식으로 에코프로도 갑자기 팍 치솟죠? 이런 것처럼 공매도는 주식을 빌려오게 되면 그걸 갚아야 돼요. 포스코디엑스도 보게 되면 오늘 갭이 살짝 떴죠? 공매도가 천천히 이제부터 갚기 시작한 겁니다. 다만 공매도는 본인들이 조금이라도 더 싸게 갚고 싶기 때문에 이것이 어느 순간 갑자기 팍 하고 튀어올릴 거예요. 그럼 이 구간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하면 돼요? 그냥 홀딩하고 공매도 실주가 나오고 이번 십일월 사일에 생겼던 삼만 이천팔백 원 돌파한지 여부만 체크하면 됩니다. 그럼 그 전까지 여러분들은 뭐 하면 되냐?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제 십이월 들어오면서 어, 지난 십일월부터 말씀드렸어요. 이때 월 말부터 제가 단타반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그 단타하는 방법에 대해서 노하우도 알려드리고 있고 십이월 반 지금 모집을 하고 있다. 지금 몇 거래일 남았어요? 십이월. 얼마 안 남은 거래일이 남아있는데 이 거래일 동안 여러분들이 폭발적인 수익률을 내놔야 연말에 여러분들이 가족과 행복한 연말 보낼 수가 있게 되겠죠. 그거 여러분들 제가 어떻게 단타 치고 있는지 좀 설명을 드릴 건데 꼭 신청해서 여러분들도 수익 챙겨가세요. 솔직히 말해서 지금 십이월은 여러분들 땅 짚고 돈 주워가는 기간입니다. 아시겠죠? 바로 그러면 이어 설명드릴게요. 자, 그래서 단타 매매를 어떻게 했는지 제가 이제 기록을 좀 보여드릴게요. 일일 백만 원으로 저는 항상 고정을 하고요. 시월 달 같은 경우에는 매매를 그렇게 많이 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이 로봇 관련된 테마들이 상당히 강세였죠. 우림 피티에스 오십사 퍼센트를 시작해서 산일전기와 세로닉스에서 크게 크게 먹었습니다. 그 뒤에는 안전하게 와이바이오로직스랑 엑스게이트 한농화성으로 이런 식으로 구백만 원이 채워졌고요. 천만 원이 되는 순간 혹은 그 근처에 나왔을 때는 저는 거기서 멈추고 다시 한번 더 리셋을 하게 됩니다. 왜 그러냐면은 사실 이대로 복리로 불리면은 뭐 몇 개월만 지나면은 워렌 버핏보다 돈 많아지겠죠. 근데 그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항상 백만 원 시작해서 천만 원 근처에서 마무리하고 다시 십일월 달 들어와서 대한전선 구 퍼센트, 칠 퍼센트권에서 마무리 짓고 카티스가 대박이 났어요. 카티스 같은 경우에는 어, 여러분들 차트 돌려보시면 아시겠지만 단기적으로 이천 원에서 삼천팔백 원까지 초급등을 했던 종목으로 거의 구십 퍼센트가 나왔죠. 그런 다음에 이수페타시스도 참 큰 효자였습니다. 이십삼 퍼센트 상승을 해줬고요. 그러면서 마지막 날 십일월 이십일일 날 비엔케이 제삼 호 스펙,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때 시장이 엄청 조정 장세였죠. 그렇기 때문에 이때 당시에 자금이 강하게 몰릴 수밖에 없다 라고 말씀드렸고, 그래서 이천구백팔십 원에 샀던 게 칠천 원까지 올라갔었습니다. 장중에 백사십삼 퍼센트 상승이 나왔고요. 그때 십일월은 조기 달성이 되어서 중간 정산을 한번 했고요. 팔백육십사만 원에서 마무리를 짓고 나서 다시 한번 더 백만 원으로 스타트를 했습니다. 피엔에스 로보틱스 이십삼 퍼센트, 대동기어 십칠 퍼센트, 알트 같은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 신규 상장주들이 최근에 들어 좀 많이 상승세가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이뮨온시아 칠천칠백 원에서 천오십 원에 매도가 나가게 되면서 이백만 원 다시 달성해서 더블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누적 수익률이 육백육십 퍼센트인데 십일월 달은 이렇게 마무리를 짓고 십이월 달부터 다시 할 거예요. 그러면은 이 말도 안 되는 수익이 가능하냐, 실제로 어떻게 나가는지 제가 기록을 남겨놨는데 지금 보시면은 어, 어제 십일월 이십오일 날 알트 같은 경우에는 장 열리면 시장가로 달려들겠다, 이유까지 설명드렸죠. 왜 그래요? 시장이 급반등이 나올 경우에는 신규 상장주가 유통 물량이 잠겨 있어서 손쉽게 상한가 가는 경우가 자주 발생한다. 언제 말씀드렸어요? 제가 오전 일곱 시 삼십일 분에. 그러면서 이날 당일날 알트는 장중에 상한가를 달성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유까지 다 설명드렸어요. 오늘 시장 급반등세가 나오면은 자금이 일시적으로 삼성전자와 하이닉스로 몰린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런 날은 개별주로 자금이 몰리게 되면은 상한가로 이어지는 경우가 많이 나온다. 그래서 최근에 들어서 이런 트렌드까지 다 짚어드린다. 그래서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단타라고 문자 주시면 되시고요. 큐알코드로 한 방에 신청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도 설명을 조금 더 드린 다음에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그러고 나서 이뮨온시아도 여러분들 최근에 들어서 좀 수급이 많이 들어왔잖아요. 그래서 차트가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계속 달리고 있죠. 이런 식으로. 이거 제가 가장 좋아하는 패턴인데 이뮨온시아 같은 경우에는 바이오 기업인데 신규 상장주입니다. 그래서 세력들이 물량 체크 구간을 일부러 만들어요. 이런 식으로 대량의 거래를 발생시킨 다음에 주가를 급등을 했던 그 지점보다 아래로 깨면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투매가 나오죠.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의 물량들은 흔히 말해서 개미털기가 완료가 됐기 때문에 본인들이 거의 손바닥 안에서 핸들링이 가능한 종목들이에요. 이런 경우에 설명을 써놨죠. 세력들이 지속적으로 매집을 해놨던 종목이고 윗꼬리가 지속적으로 발생 중인데 주가가 빠지지 않고 그대로 저점을 높여가고 있다. 여기서는 더 날아갈 가능성도 있지만은 우리는 목표 주가 일만 원 전에 구천 원에 매도하는 걸로 생각하고 장 열리자마자 달려들겠다. 오전 여덟 시 팔 분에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뮨온시아 어떻게 됐습니까? 십칠 퍼센트가 나오면서 이렇게 매매가 마무리가 됐죠. 십일월은 더 무리하지 않고 여기서 마무리하겠다라고 인사 말씀 올려드렸고요. 이런 식으로 이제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래서, 어, 십일월 달은 이렇게 마무리가 되고 십이월 달도 준비를 할 겁니다. 연말 산타랠리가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인 매매 같이 하실 분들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이 있어요. 핸드폰을 보시는 분들은 요거 누른 다음에 이 파란색 글씨 있어요. 입장 링크라고 써놨습니다. 요거 터치하면은 바로 이제 문자 메시지로 들어갑니다. 문자 메시지 그냥 전송 버튼 누르시면 되고요. 컴퓨터로 보시는 분들은 이 큐알코드 스캔하면 바로 됩니다. 그래서 백만 원으로 출발을 할 거예요. 뭐 많은 돈도 필요 없고 우리는 딱 백만 원으로 출발을 해서 단타반 이기생들을 모집을 하는데, 요거는 시월, 십일월 제가 목표를 조기 달성을 했기 때문에 선착순으로 진행할 거예요. 사람이 너무 많아지면은 컨트롤도 안 되고, 그리고 종목도 아무래도 이제 수급이 분산되다 보니까 극소수의 인원들만 데리고 하는 게 저도 좀 효과적입니다. 그래서 영상 보시는 분들은 하나, 한 번도 빠짐없이 여기 영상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로 단타라고 남겨주시거나 큐알코드로 핸드폰 두 개이시거나 피씨로 보시는 분들은 핸드폰 기본 카메라 켜신 다음에 여기 큐알코드 보이시죠? 이 큐알코드 핸드폰 갖다 대기만 하면은 문자 앱으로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넘어가요. 어, 바로 신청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제가 중요한 게 지금 이 단타반 이기생 모집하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듯 시월하고 십일월이 정말 잘 됐어요. 그래서 조기 달성이 됐기 때문에 십이월 달은 미리 좀 준비를 해야 되고 십이월 달 시작되면은 그때부터 달려갈 거예요. 그러니까 미리 여러분들 신청을 해야 되고, 아까도 말씀드렸듯 여러분 이거 뭐예요? 선착순입니다. 선착순. 그래서 신청하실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로 여기서 잠깐 멈춘 다음에 문자 보내고 신청 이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근데 가끔가다 그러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저는 단타가 손이 너무 느려서 이게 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제 종목 같은 것도 하나씩 꼭 꼽아드려서 여러분들한테 황금주라고 해서 설명을 드립니다. 그래서 역대급 종목 두 개가 나왔죠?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 바닥 대비 사백 퍼센트 상승을 했었습니다. 다 기록이 되어 있고요. 이월 십일일 날 언급을 했었고, 이때 당시에 오만 이천 원 하던 종목이 에이피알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십만 원이 훌쩍 넘어가죠. 지금 팔아도 사백 퍼센트가 넘습니다. 두 달 만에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도 동일 타이밍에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이러한 종목, 그러니까 묵혀두기만 하면은 단기적으로 두 배, 세 배 정도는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종목을 단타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제가 종목도 하나 구해놨으니까 상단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여기 문자로 다 라고 남겨주시면 되시고요. 이 종목에 대한 설명 이어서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최근에 들어서 구글 그리고 애플과 관련돼 가지고 여러 가지 얘기들이 많이, 참고로 우리나라 시장에서는 구글과 관련된 이 반도체 기업들이 정말 엄청난 상승세가 나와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오늘 제가 준비한 이 종목 또한 언제든지 폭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을 그런 엄청난 차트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호재도 너무나 좋기 때문에 단순 빅테크 기업 하나인 구글만 붙은 게 아니라 애플도 같이 수혜를 볼 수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그래서 이 종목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거니까 여러분들 꼭 신청하셔가지고 받아가시고요. 참고로 제가 과거에 드렸던 종목들이 뭐 바닥에서 네 배, 뭐 세 배 이렇게 간 기록들이 많이 있어서 그때 여러분들이 저한테 연락 주셔가지고 종목 받아갔으면은 뭐 차 한 대들 다 아마 바꾸셨을 겁니다. 바로 볼게요. 자, 오늘의 기업, 이 기업은 구글에 이어서 이번에 애플과도 언어 관련 데이터 계약을 체결할 것으로 공개가 되었습니다. 땡땡땡땡은 구글 등 글로벌 빅테크와의 계약 내용에 밝은 한 관계자가 구글은 이미 언어 데이터 계약을 체결을 하고 관련 사업성을 진행 중이거나 종료된 것으로 알고 있다면서 구글에 이어 애플과도 최근 유사한 계약을 체결한 것으로 알고 있다. 자, 이게 얼마나 중요한 내용이냐면요. 자, 구글과 애플 이 두 가지 기업은 지금 현재 어떻게 됩니까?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중에서도 가장 영향력이 큽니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도 우리나라를 이제 에이아이 선도 국가로 만들겠다라고 이제 천명을 한 과정이기 때문에 이 과정에서 새로운 구글과 애플, 그 외에 엔비디아 등등 여러 기업들과 언어 모델과 관련된 계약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매우 높아지게 되겠죠. 그러면 이 기업이 또 다른 호재가 발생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언제든지 폭등할 수 있다. 이러한 결론에 도달합니다. 그래서 이 기업의 제가 차트가 정말 미쳤다고 말씀드렸죠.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현재 종목을 딱 봤을 때 여러분들 어때요? 어, 뭔가 고점까지 다 올라왔기 때문에 여기서 사면은 왠지 물릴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근데 전혀 그렇지가 않다. 자, 차트를 다시 보면 여러분들 어떤 부분에 주목을 해야 되냐? 바로 하단에 있는 거래량입니다. 지금 보게 되면 이 종목은 만 구천사백십 원, 이 전고점 부분이라고 하게 되죠.
과거에도 이 전고점이 한번 생겼었는데 현재 어떻게 돼요? 이천이십오 년 들어와서 거래량이 엄청나게 줄어들고 있죠. 그런데 어떻게 돼요? 주가는 계속해서 전고점 근처까지 올라왔잖아요. 이런 경우 뭐예요? 백 퍼센트 세력이 매집이 들어갔다. 그리고 언제든지 폭등이 나와도 이상하지 않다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왜 그래요? 현, 여러분들 현재 하단에 보면은 거래량 부분은 거래량이 줄고 있죠. 거래량이 주는데 주가는 올라간다? 그럼 이걸 어떻게 설명할 수 있어요? 맞아요. 매집을 했다라는 겁니다. 자, 주식은 여러분들 유통주식 숫자라는 게 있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의 주식을 세력들이 매집을 했다라면은 예를 들어서 백 개의 주식이 상장되어 있는데 거의 구십에 달하는 주식을 매집을 했으면은 나머지 개인 투자자들은 십의 주식으로만 매시, 매수 매도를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적은 거래량으로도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게 되겠죠. 자, 그러나 이 종목에 제가 왜 <clears throat> 여러분들한테 타이밍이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지금 당장 저한테 이 종목을 알아가셔야 된다라고 말을 하냐면은 바로 여기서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해도 이상하지 않지만은 이 전고점 부분에서는 위험회피 물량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분할로 이런 식으로 받아가면은 폭등이 나왔을 때 더욱더 편하게 여러분들 대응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차트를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은 이 세력들이 매집한 흔적이라는 게 발견돼요. 어떻게? 아, 여기 부분 보면은 세력들의 흔들기 구간입니다. 여기 구간을 주목을 해봐야 되는데 이번에는 이 상승 파동이 아주 강하게 나올 자리다. 자, 이 구간을 보면 어떻게 돼요? 지금 전고점 근처, 그리고 제가 검정색 선으로 한번 그어놨죠. 전고점 근처랑 그리고 주가가 한번 급등이 나온 구간, 그리고 바닥 구간을 이렇게 체크를 해놨습니다. 그럼 어떻게 돼요? 이 검정색 선에 그대로 겹치게 위, 아래, 위, 아래 이런 식으로 급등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급락을 만들어냅니다. 여러분들이라면은 여러분 이 캔들 하나가 몇 퍼센트냐면은 삼십 퍼센트가 넘습니다. 삼십 퍼센트가 넘어요. 삼십오 퍼센트 정도 되는데 그러면 하루아침에 여러분들 매수를 했는데 삼십오 퍼센트 올라가게 되면 어떻게 돼요? 다음번 이 구간에서는 또 기다렸다 여기서 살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걸 한 번 더 페이크를 줘서 아예 주가를 들어 올려버리는 이런 식으로 패턴이 바뀝니다. 그럼 여러분들 세력은 어떻게 돼요? 세력들은 개인 투자자들이 본인들의 손바닥 안에서 있는 거예요. 왜? 어차피 구십에 달하는 물량은 뭐예요? 매집을 했기 때문에 얼마만의 거래량을 터트려주고 어느 정도 상승을 시켜주면은 다시 얘네들이 탄다는 거를 학습이 됐을 겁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어떻게 돼요? 여전히 거래량이 줄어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왜 여기서 급등이 나올 것이냐라고 얘기하는지 이게 중요하다라는 거가 되겠죠. 과거에도 비슷한 차트가 있었습니다. 그걸 보면서 설명드릴 건데, 자, 여러분 이 종목은 에스티엑스 엔진이라는 종목이에요. 자, 이 종목은 여러분들 엑스티엑스 엔진이라는 종목입니다. 과거에 아주 오늘 제가 알려드릴 이 황금주랑 매우 유사한 패턴을 만들었는데 전고점 구간에서는 어떻게 돼요? 이런 식으로 물량을 뺏으려고 한번 시도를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그 몇 년 만에 이제 거래량이 다시 들어와서 전고점 부근까지 올라오죠. 그러면 이 구간, 사 년 전에 물려있는 구간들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샀는지 체크를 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거래량이 없는 상태에서 계속 횡보시키면 어떻게 돼요? 개인 투자자 지치죠. 그러면은 사 년 만에 갑작스럽게 이런 식으로 반등이 나왔어요.
그럼 반등이 나오면 어떻게 돼요? 아, 보상 심리가 생기죠. 아, 내가 사 년이나 기다렸는데 여기서 털고 나가야겠다 라고 생각이 들겠죠. 자, 근데 어떻게 됩니까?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오지 않고 물량만 체크하고 다시 주가가 빠지죠. 그러면서 거래가 한번 빵 터져주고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체크를 합니다. 세력들은 이제 주가를 들어 올리기 전에 마지막 물량 테스트 이후에 여기서 또 한 번의 횡보를 만들어버리면 여기서는 백 퍼센트 개인 투자자들이 손절이 나가는 구간이죠. 왜? 이번에는 여기서는 무조건 나갈 수밖에 없어요. 왜? 여기서 추가 상승이 나올 줄 알고 기대했던 개미들은 여기서 팔걸! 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 주가는 하락을 했으니까. 그래서 후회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천이십이 년도 때 급등을 만들어 놓고 물량을 다 뺐습니다. 그러나 이 구간에서 산 사람들이 분명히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사람들은 어떻게 돼요? 횡보시켜버립니다. 이 년간. 그러다가 어떻게 돼요? 바닥에서 네 배 대세 상승이 나오게 됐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오늘의 황금주는 어디 구간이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여기 구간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왜? 언제든지 상승을 출발시켜도 이상하지 않고 거래량이 하락으로 감소하고 있죠. 자, 제가 말씀드렸던 황금주도 이런 식으로 거래량이 계속 줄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대폭등이 임박을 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게 되겠죠. 그래서 지금 오늘의 황금주는 어디 구간이라고요? 바로 여기 구간이다라고 봅니다. 언제든지 상승 출발시켜도 이상하지 않을 이 자리. 자, 다시 한번 돌려보면은 어떻게 돼요? 제가 오늘 준비한 황금주도 삼중 고점. 과거에 매수 유, 매우 유사했던 이 기업도 삼중 고점 이 자리다라는 겁니다. 언제든지 폭등을 시켜도 전혀 이상하지 않다라는 종목이죠. 그래서 이 종목 여러분들 궁금하시면은 여기 위에 제 번호 보이죠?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문자로 황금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 중요한 게 영상만 보고 끝내는 게 아니라 바로 연락을 주셔야 당장 내일 아침에도 출부, 출발시킬 수도 있는 종목인데 여러분들이 늦게 연락을 주시면은 그만큼 손해를 보는 거. 참고로 제가 그간에 들었던 종목들을 list up 보게 되면은 제가 이월 십일일 날 에이피알을 얼마에 말씀드렸었어요? 오만 이천 원대 말씀드렸고 이렇게 기록도 남아 있습니다. 근데 에이피알은 지금도 이십만 원권에서 거래가 되고 있죠. 에이피알은 사백 퍼센트가 올랐고요. 한화비전 같은 경우에도 동일한 기간에 말씀드렸고 백이십사 퍼센트 나왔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영상 보고 바로 결심이 들어서 이 종목 궁금하다 하셔가지고 연락 주시면은 과거에 저한테 종목 받아가시던 분들은 자동차를 바꿨겠죠. 여러분들 꼭 움직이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정리하자면은 구글과 애플의 초대박 호재가 같이 겹쳐져 있는 오늘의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문자로 황금 뭐라고요? 이 종목 삼중 고점 부근에 있고 거래량이 줄어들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폭등을 시킬 수 있으나 우리는 뭐예요? 이 구간에서는 분할로 접근하면은 잠깐 좀 하락이 있더라도 폭등 직전이기 때문에 이 구간은 분명히 감내할 수 있다. 그래서 진입 타점이 매우 중요하고 여러분들이 잘 보세요. 지금 만 팔천오백칠십 원 정도 됩니다. 이 종목을 여러분들이 영상 보자마자 연락 주셔가지고 만 원대에 잡으면은 이만 원 갔을 때는 더블이 되겠죠. 근데 만 팔천 원이니까 만 팔천 원으로 계산하게 되면은 삼만 육천 원 가면 어떻게 돼요? 더블 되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좀 늦게 주셔가지고 이만 원대 연락을 주셨다라고 하게 되면은 사만 원이 돼야 더블이 됩니다. 삼만 원대 주시면은 육만 원 가야 더블이 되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중요한 게 뭐예요? 시간입니다. 이 종목은 여러분들이 너무나 많은 사람들한테 공개가 되면은 수급이 꼬여버리기 때문에, 아까도 말씀드렸죠. 거래량이 적고 이미 매집이 되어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받아가면 안 돼서 선착순으로 드릴 거고요. 여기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사사삼팔 오칠삼사 문자로 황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해서 순차적으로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